YOUNGLISH TV 마흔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이번에도 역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 그런 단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그 단어는 issue라는 이 단어가 되겠는데, 자, 비교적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의미로는 바로 지금 세 가지 의미 중에서 바로 첫 번째 의미는 우리에게 익숙한 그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죠. 실제 우리가 외래어로 자주 사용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떤 이야기의 주제, 논점, 쟁점 이렇게 많이 쓰고 있죠. 그런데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한 목적은 바로 두 번째와 세 번째 이 두 가지 의미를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은 적어도 이 단어에 관한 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어떤 문장에서도 이 단어가 사용된 문장은 정확한 의미를 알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런 의미에서 준비한 거니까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얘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논점, 쟁점, 주제. 자, 이런 의미로 사용된 예, 문장, 예문을 통해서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The group is divided. 자, 그 그룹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Over the issue of capital punishment. 자, 우리 지금 이슈를 공부하고 있지만 capital punishment 이 단어도 같이, 예, 같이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바로 사형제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형제도라는 주제, 사형제도라는 논점, 이 여기에 대해서 그 그룹은 지금 나누어져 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자, 이런 문제에서 나누어져 있다면은 뭐 거의 찬반 양론으로 나누어진 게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쉽게 유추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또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은 바로 over 이 단어인데, 자, 이 단어도 포괄적으로 뭐뭐에 관해서 이런 의미로 자주 사용이 되는, 되는 겁니다. 어쨌거나 이 the issue of the capital punishment, 그러니까 사형제도라는 쟁점, 사형제도라는 논점을 가운데에 두고 the group is divided, 그 그룹이 나누어져 있다. 찬반양론으로 나누어져 있다. 자, 이런 의미라는 걸 쉽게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예문을 보겠습니다. Abortion is a highly controversial issue 라고 말했습니다. 자, 우선 단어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죠. 자, abortion이라는 단어는 낙태라는 단어고, 그 다음에 highly, 꽤 상당히, controversial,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Highly controversial issue 하게 되면은 대단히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대단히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슈이다 그런 얘기죠. 자, 낙태 문제가 그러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의미로 가보겠습니다. 자, 출판물이나 인쇄물의 시리즈의 한 호, 그런 의미가 되겠는데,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우리가 잡지책 같은 게 월간지라면 몇 월호, 칠월호, 팔월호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일 년에 네 번 발행이 되는 계간지라고 그러죠. 그렇게 되면은 봄호, 가을호, 겨울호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자, 바로 그럴 때의 출판물과 인쇄물의 시리즈의 한 호를 우리가 이슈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The article appeared in the July issue of Nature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Nature라는 잡지는 유명한 과학 잡지죠. 그러니까 Nature지 칠월호에 the article, 그 논문이 appeared, 수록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기억하실 것 바로 appear라는 단어인데, 자, 이 단어도 지난번에 이 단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 영상 참고로 하시면 좋겠고, 예, 어떤 출판물에 수록이 되다, 어떤 페이지에 몇 페이지에 나오다, 자, 누구누구 사진이 어떤 어떤 글이 혹은 어떤 어떤 기사가 어떤 신문에 어떤 잡지에 나오다, 수록되다 그런 의미가 appear에 있다는 것, 그때 제가 강조한 기억이 납니다. 자, 어쨌거나 그 article, 그 논문은 Nature지 칠월호에 수록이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정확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팔월호라고 한다면은 August issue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지난 호 하게 되면 last issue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또 다른 문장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The old issue of Vogue is on the table 이렇게 말했는데, 여기서 이제 Vogue란 단어도 아시죠? 유명한 패션 잡지입니다. 그렇죠? 근데 old issue라고 했기 때문에 늙은 호가 아니죠. 낡은 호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Vogue 지난 호, 지나간 호입니다. 아, 지난 호가 탁자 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the office will be issuing. 자, 이번엔 동사로 사용된 issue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e office will be issuing permits on Tuesday and Friday mornings 라고 말했는데, 여기서 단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permit. 자, 우리가 강세를 앞쪽에 두고 permit 이렇게 읽어주면은 허가증이라는 명사가 되고, permit 강세를 이음절에 두고 permit 이렇게 읽어주면은 허락하다라는 동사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permit, 허가증을 그 사무실에서는 발급할 것입니다. 자, 언제 발급합니까? On Tuesday and Friday mornings. 화요일과 금요일 아침에 발급을 해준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The government issued a statement.
about its environmental policies to the press 라고 말했는데, 자, 그 정부에서 발급했다, 발표했다. 자, 어떤 게 발행했다, 어떤 의미가 어울리겠습니까? 자, 이 동사의 의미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바로 뒤에 나오는 statement, 이 단어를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성명서, 담화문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environmental policies, 환경 정책에 관한 statement, 성명서, 담화문을 발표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누구에게 발표했습니까? To the press, 언론에게 발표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사로 사용된 issue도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세 가지 의미, 자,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살펴봤는데, 첫 번째는 이야기의 주제 혹은 논점 혹은 쟁점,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출판물과 인쇄물의 시리즈의 한 호, 몇 월 호다, 뭐 봄호다, 가을호다, 칠월호다, 팔월호다. 자, 이렇게도 사용되는 걸 봤고, 그리고 동사로도 사용되는 걸 살펴봤습니다. 발행하다, 발급하다, 발표하다. 자, 좀 더 다양한 예문들은 여러분들이 사전을 통해서 더 많은 예문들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함께 살펴본 예문 중에서 꼭 기억해둘 만한 단어들, 자, 낙태라든지 사형제도라든지 이런 단어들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